농어촌의 정주 여건은 도시에 비해 매우 열악합니다. 일상생활의 불편은 인구 유출로 이어지고 지방소멸 위기감을 더 키우고 있는데요. 전북 지역 농어촌의 현실 통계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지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이곳엔 육십여 가구, 주민 백사십 명이 살고 있습니다. 농촌 마을치곤 꽤 크지만 생활하는 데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주변에 학교나 병원, 마트 등 기본적인 시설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유일한 대중교통수단인 버스는 하루 네 차례 운행하는 게 다입니다.
학교를 가려면 한 시간 십 분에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병원은 임실 가면 삼십 분 정도, 전주로 갔을 때는 한 시간 십 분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사이.
호남지방통계청이 전북지역 농어촌 마을 오천이백여 곳을 조사한 결과 걸어서 십오 분 이내 거리에 대중교통수단이 없는 마을이 삼백이십 곳, 전체의 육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십 년 전 조사 땐 이백사십 곳, 대중교통 이용에 불편을 겪는 마을은 오히려 더 늘었습니다. 다른 필수 정주 여건도 열악하긴 마찬가지, 학교가 멀어 보내기도 쉽지 않습니다. 다른 읍면에 초등학교가 있는 마을은 백여 곳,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다른 읍면에 있는 마을은 각각 천이백여 곳, 삼천삼백여 곳에 이릅니다. 소재지 읍면에 보건소와 보건진료소가 없는 마을은 천백 곳이 넘고 일반 병의원이 없는 마을도 삼천 곳 가까이 됩니다. 재래시장이나 대형마트가 읍면에 없는 마을은 각각 삼천삼백여 곳, 사천팔백여 곳으로 장보기도 쉽지 않습니다. 도농 교류 마을 수는 오백여 곳으로 십 년 새 백 곳, 십오 점 칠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농어촌 특성상 도시지역과는 다르게 교육 및 문화시설, 대형마트 및 종합병원 시설 등이 마을로부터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 여러 여건들이 어려워 보입니다.
가속화하는 지방소멸 위기 속에 갈수록 활력을 잃어가는 농어촌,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깊이 있는 고민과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KBS News 이재현입니다.